여러분 안녕하세요. 요리공작소의 하로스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일식조리기능사의 전복 버터구이를 만들어 볼 건데요. 제일 먼저 시험 문제지부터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복 버터구이의 시험 시간은 25분으로 요구사항은 4가지가 있는데요. 첫 번째, 전복은 껍질과 내장을 분리하고 칼집을 넣어 한입 크기로 어슷하게 써시오. 두 번째, 내장은 모래주머니를 제거하고 데쳐 사용하시오. 세 번째, 채소는 전복의 크기로 써시오. 네 번째, 은행은 속껍질을 벗겨 사용하시오. 다음으로 지급재료입니다. 그럼 이상의 재료를 사용해서 전복 버터구이를 만들어 볼 건데요. 제일 먼저 재료 세척 및 분리 작업을 진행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전복은 물 200ml에 소금 3분의 1 작은술을 넣어 소금물을 만든 뒤 소금물에 보관해 주세요. 남은 재료는 세척 후 찬물에 헹군 뒤 수분을 제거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깻잎의 경우 싱싱해지도록 찬물에 보관해 주세요. 이렇게 해서 재료 세척 및 분리 작업이 끝났다면 양파를 손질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양파는 안쪽에 두꺼운 부분은 제거해 주시고 2 곱하기 2cm 크기로 잘라주세요. 피망은 안쪽 심을 제거하고 양파와 같은 크기로 잘라주세요. 깻잎은 꼭지 부분을 대각선 방향으로 잘라 모양 있게 만들어주세요. 손질한 깻잎은 계속해서 찬물에 담가 보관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으로 은행을 볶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팬에 식용유 한 작은술을 넣고 달궈주세요. 달궈진 팬에 은행을 넣고 30초 정도 볶아주세요.
볶은 은행은 키친타올에 올려 기름을 제거해주세요. 이렇게 은행을 볶았다면 바로 냄비에 전복 내장 데칠물을 끓여주세요. 볶아낸 은행은 키친타올로 문질러 껍질을 제거해주세요. 소금물에 담가둔 전복은 소금을 사용해서 윗면과 옆쪽을 문질러 깨끗이 씻어주세요. 세척한 전복은 껍질과 분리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양 끝부분 중 껍질이 얇은 쪽에 수저를 넣어 살살 긁어 전진해주세요. 살과 껍질이 분리되면 손으로 뜯어 완전히 분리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남은 하나도 같은 방법으로 진행해주세요. 다음으로 전복 살과 내장을 손으로 잡아 뜯어 분리해주세요. 내장 옆에 살짝 튀어나온 내장 주머니를 제거해주세요.
다음으로 전복 이빨을 제거해 보겠습니다. 전복의 붉은색 부분을 칼 앞날로 끊어주세요. 이후에 칼로 긁어 이빨을 제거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으로 전복을 세로로 길게 놓고 세로 방향으로 칼집을 넣어주세요. 칼집을 넣은 전복은 가로로 길게 놓은 뒤 대각선 방향으로 저며주세요. 이렇게 해서 전복 손질이 끝나면 도마는 세척한 뒤 수분을 제거해주세요. 다음으로 전복 내장을 데쳐보도록 하겠습니다. 끓는 물에 소금 3분의 1 작은 술을 넣고 내장을 30초 정도 데쳐주세요. 데친 내장은 찬물에 가볍게 헹군 뒤 수분을 제거해주세요. 이제 전복버터구이를 완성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완성 접시는 넓은 접시를 준비해주시고 손질한 깻잎은 수분을 제거한 뒤 완성 접시에 올려주세요. 다음으로 팬에 식용유 한 작은술을 넣고 달궈주세요. 달궈진 팬에 전복을 넣고 볶아주세요. 전복이 살짝 오그라들면 양파를 넣고 양파가 투명해질 때까지 볶아주세요. 양파가 투명해지면 피망을 넣고 10초 정도 볶아주세요.
다음으로 은행과 데친 내장, 소금 소량을 넣고 살짝 볶아주세요. 여기에 지급된 버터를 넣고 볶아주세요. 버터가 어우러지게 볶아지면 바로 청주 한 큰술을 넣어 알콜을 날려주세요. 이렇게 볶은 전복 버터구이는 준비된 완성 접시에 담아주세요. 이때 전복이 위에 많이 보이도록 정리해가며 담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전복 버터구이를 완성해봤고요. 이제 전복 버터구이를 간단하게 평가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전복의 크기와 채소의 크기가 어느 정도 일정하게 나왔는지 체크해보셔야 합니다. 두 번째, 전복을 오래 볶아서 전복이 질겨지진 않았는지 체크해보셔야 합니다. 세 번째, 내장은 모래 주머니를 제거해서 사용했는지 체크해보시고 볶았을 때 내장이 터지진 않았는지 체크해보셔야 합니다. 이상으로 이번 시간을 마무리해보도록 할 건데요. 혹시라도 궁금한 점 있으신 분은 밑에 댓글 남겨주세요. 그럼 여러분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